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뵐게요. 네, 오랜만에 뵙죠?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어두운 밤 깊은 꿈을 따라 널 기다릴게. 내게로 와. 너만을 위해서 난 노래해 블루 스카이.
걷는다는 건 정말 그 자체로 뭐라 그럴까, 아날로그적이잖아요. 버스를 타거나 이렇게 어떤 힘을 구하지 않고 내 몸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아마도 이 어쿠스틱 앨범에 조금 더 그런 영감이 많이 이렇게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산티아고 갔다 와놓고 디지털 음악하면 <laughs> 안 어울리지 않나요?
이 바람 속에 다른 세상에 그댈 향한 내 사랑의 멜로디 들리나요?
신경숙 작가님의 리진, 제가 책을 읽고서 너무 많이 감동이 있어서 이 노래를 배경으로 해서 꼭 노래를 만들겠다라는 약속을 그때 해드렸었는데,
눈을 감고 있어도 그대가 보여요.
음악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그 안에서 있는 거 솔직하게 표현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충분히 느끼셨으면 하는 마음이었는데 조금 부족하고 그랬더라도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.
그대의 빛으로 나를 비추고.